안녕하세요. 매주 떠나는 호캉스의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라까사 호텔 광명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교통의 중심지인 광명에 위치한 라까사 호텔 광명은 문화생활과 쇼핑, 비즈니스 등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곳으로 케이티엑스 광명역 도보 십 분, 이케아 도보 오 분, 광명동굴 자가용 십 분 이내에 최적의 장소에 위치해 있습니다. 호텔 안에는 오 층 공유 오피스부터 볼링장, 짐까지 다양한 공간이 있는데요. 호텔을 이용하면 건물 안 모든 업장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호텔 레스토랑 라까사 키친은 가학산이 옆에 있어 사계절 mountain view를 볼 수 있고 키친 옆 네온 카페가 있어 커피나 맥주 한잔하기 좋은 mountain view 레스토랑입니다. 칠 층에 위치한 야외 테라스에서는 야외 웨딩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십육 층에 위치한 라이브러리에는 다양한 서적이 구비되어 있고 라이브러리 안쪽으로 들어오면 탁구장이 나옵니다. 팔 층에 위치한 피트니스와 코인 세탁실도 이용 가능합니다. 라까사 호텔에는 여러가지 타입의 백구십사 개의 객실이 있는데요. 라까사 더블 트윈 객실은 다른 호텔의 스탠다드 객실보다 넓은 것이 장점입니다. Mountain view와 그린 컬러를 포인트로 활용해 자연의 청량감이 느껴지는 객실인 슈페리어 그린, 넓은 욕실과 욕조에서 보이는 mountain view가 매력적인 객실인 디럭스 월넛, 모노톤의 디자인과 원목이 조화를 이루는 도회적인 객실인 디럭스 치크, 참나무 원목을 활용해 밝고 안락한 객실인 디럭스 오크룸이 있습니다. 두 가지 컨셉으로 완성된 라까사 스위트와 대형 테이블과 벽난로의 리빙 공간은 이벤트, 파티, 미팅 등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춘 클래식 무드의 프라이빗한 공간인 더 태번 펜트하우스, 넓은 욕실과 침실, 대리석 바닥과 화사한 컬러의 조화가 고급스러운 리빙 룸까지 이벤트, 파티, 미팅 등을 가질 수 있는 공간인 더 살롱 펜트하우스, 이국적인 인테리어와 자쿠지가 있는 야외 테라스는 도심 속 휴가를 즐기기 좋은 라까사 호텔 광명의 시그니처 객실인 더 가든 펜트하우스가 있습니다. 그중 저희가 보여드릴 객실은 디럭스 월넛 룸입니다.
Feels like love. Cupid made a shot straight into my heart. Now I'm falling fast and my world's expanding. Feels like love, even though we're kinda nervous. Together we'll be strong. I don't know for sure, all I know. Didn't know what hit me when we started. I was shaking electric, trying to stay calm and collected. On that summer afternoon, you were shining like a gem in the sunlight. We were out until midnight, yeah. You said, do you wanna go out sometime? I said, girl, you read my mind. Oh, yeah. Then came the rush of butterflies, trembling and building up from deep inside. Feels like love. Cupid made a shot straight into my heart. Now I'm falling fast and my world's expanding. Feels like love.
감사합니다. 네. 네네.
튀긴 건으로 해서 구워서 나온 거예요. 더 드셔도 되는데 더 구워 드시라고 반찬 준비해 드린 거예요.
네네. 네. 아, 네네.
네.
네.
제작 유튜버 받으셨죠?
네, 감사합니다. 이거 할게. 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어, 스트라이크다 이번에. 아, 아깝다. 자, 어디다 맞출 거야? 그렇지. 오,
오! 오! 세 개나 차. <laughs> 하이파이브.